안녕하세요. 아씨네 화분입니다. 오늘은 4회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풍경 도자기 공방의 생활 도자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자, 앞에 보이는 거는 화병이에요. 화병인데 이제 지중해풍 그리스 여인네들이 옆구리에 끼고 다니던 그런 물병 같이 생긴 화분, 아니 화병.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깔은 아주 고급스러운 코발트색이에요. 이런 것들은 이제 코발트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다른 색을 뿌린 거고, 자, 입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꼭 주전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주전자로 사용하셔도 되는 도자기고 꽃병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자, 손잡이는 이렇게 아주 편하게. 자, 그럼 제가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입구가 이렇게 한 13 정도 되고 이쪽으로는 10 정도 되네요. 그리고 높이는 12, 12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화병이나 물병으로 쓸 수 있는 이 생활도자기는 가격은 5만원입니다. 네, 4회차 2번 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주전자로도 쓸 수가 있고 이렇게 화병으로도 많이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생활에 보면 이렇게 큰 주전자를 쓸 일이 없어서 인테리어 주전자 모양을 한 인테리어 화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안 쓰실 땐 그냥 진열장 같은 데다 이렇게 놔두셔도 워낙 색감이 이렇게 고급지고 또 이 모양 자체가 좀 이렇게 지중해풍의 그런 유럽적인 느낌이 나기 때문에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이거는 보통 뭐 일반 사람들은 뭐 흰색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겠지만 실제로 이 유약의 이름은 신우유라고 그래요. 신우유만이 이렇게 거무튀튀한 이런 부분적인 이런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거든요. 이건 불량이 아니라 연출이에요. 연출. 이 신우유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코발트. 지금 세상에서 가장 비싼 안료 코발트. 정말 고급지고 반짝반짝하고 예쁘죠. 이거 보세요. 정말 고급진 색깔. 뭐 간혹 친구들이 모였을 때 물을 담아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멋지게 이렇게 테이블 가운데다 놓고 이렇게 꽃 청순해 보이는 꽃 같은 거 꼽아놔도 되고. 그래서 화병의 크기를 제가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는 11 정도 되고요. 높이는 18.5 정도 되네요. 그래서 얘네들의 가격은 얘도 5만원, 얘도 5만원. 그래서 뭐 같이 구입을 하셔도 되고 낮게 구입도 가능하세요. 구입하실 때 뭐 파랑색이요, 흰색이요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5만원, 5만원입니다. 4회차 3번 도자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거는 핸드 드리퍼예요. 요즘 건강 때문에 뭐 믹스가 들어있는 믹스 커피 그런 것보다는 집에서 원두를 갈아서 핸드 드립으로 이렇게 내려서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보이시는 거는 뭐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고급진 색깔, 그리고 현대적인 느낌을 주는 코발트. 이렇게 정말 예쁘죠. 이런 것들은 연출을 한 거예요. 이렇게 정말 마음에 들고 예쁜 색깔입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색깔. 그 다음에 요거는 보통 하얀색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얘도 보면 굉장히 고풍스러워요. 제가 색을 한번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우선 주전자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이 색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선 사이즈를 제가 한번 재볼게요. 두 개 사이즈는 똑같은데 입구는 이렇게 되면은 입구가 한 10 정도 돼요. 그 다음에 높이는 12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 정도의 커피를 내리면은 한 4명 정도는 따라서 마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이제 드리퍼라고 그러는데 이거보다 작은 것도 있는데 이 정도면은 중간 사이즈 필터 11 정도 되고요. 높이는 8.5 정도. 그러니까 중간 필터를 사용하시면 돼요. 뭐 소, 중, 대 이렇게 있거든요. 필터가. 그러면은 중간 필터. 제가 이걸 간단하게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마트에 가면 이렇게 커피 이런 필터가 있어요. 그럼 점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접고 하나는 반대로 접고. 그래서 커피를 혹시 사실 때는 원두를 갈아진 거, 그러니까 가는 기계가 없을 때는 갈아진 거를 사시는데 많이 사지 마시고 한 100g 정도만 사세요. 그래서 간 거를 여기다 이렇게 붓고 여러 명이서 있을 때는 많이 갈아서 넣어야 되겠지만, 혼자서 드실 때는 이런 머그컵 있죠. 머그컵에다가 얘를 이렇게 올려놓으면 돼요. 이렇게 올려놓고 물은 한 300에서 400ml 정도 이렇게 천천히 따라서, 그러니까 원두를 불리는 느낌으로 천천히 따라서 이렇게 내려가지고 드시면 되고, 지나면 희석해서 드시면 되고, 아이스로 드시고 싶으시면 얼음에다가 300이나 400ml 내려온 것 정도를 그냥 바로 부어서 드시면 그게 아이스 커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아하게 여유 있게 집에서 햇살 즐기면서 바람 즐기면서 이렇게 핸드드립에다가 커피를 내려 드시는 것도 생활의 여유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이렇게 세트로 해서 5만원, 이렇게 세트로 해서 5만원입니다. 네, 4회차 4번 도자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자기는 우선 캐릭터, 고양이 캐릭터를 본떠서 만든 거예요. 고양이에요. 그래서 용도는 이렇게 수반으로도 쓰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주방 한켠에 놓고 이렇게 파우치라든지 이런 것들 이렇게 꼽아 놓고 정리해 가면서 사용을 하셔도 돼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진열장이나 한 집안의 한쪽 어느 구석을 이렇게 인테리어 할 수 있는 인테리어 용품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얘도 코발트입니다. 제가 아주 코발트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코발트색으로 기본 베이스를 깐 다음에 이런 것들은 다른 유약, 안개꽃 결정류라든지 그런 것들을 싹싹싹싹 뿌려가지고 이렇게 포인트를 준 것들이에요. 절대 불량이 아닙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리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입구는 이렇게 길쭉하게. 아유, 이 앙증맞은 꼬리 한번 보세요. <laughs> 꼬리. 기분이 좋은 꼬리 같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제 도장 풍경도예, 그러니까 원래 이게 제 도장이에요. 근데 화분에는 풍경도예라는 도장이 찍혀 있고, 이건 생활도자기에 찍는 도장인데, 여기 보면은 저기 하늘과 국화라는 그림 문자예요. 하늘에 떠 있는 구름하고 별하고 달이 되어 있고 밑에는 꽃이 되어 있어요. 그런 의미가 있는, 이렇게 생긴 건 무조건 제 생활도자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가로가 26 정도 되고요. 이쪽으로는 한 6cm. 그 다음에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10cm.
몸통만은 6.5cm 정도 되네요. 수반으로 쓰셔도 되고 정리함으로 쓰셔도 되고 인테리어 용품으로 집을 꾸미실 때 사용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가격은 개당 5만원입니다. 5만원, 5만원. 네, 고양이 수반 소개해드렸습니다. 4회차 5번 도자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꾸 소개를 드리다 보니까는 계속 물건이 코발트색이 <laughs> 나오는 거 있죠. 제가 진짜 코발트를 좋아하긴 좋아하나 봐요. 여기 보이시는 물건은 수반이에요. 수반으로도 저렇게 쓰고, 이게 보면은 아이비라든지 스킨이라든지 뭐 다른 꽃들도 이렇게 꼽아놓을 수 있지만 수반으로 쓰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어디 이렇게 무심히 이렇게 놔두면은 집안의 인테리어 용품으로 쓰셔도 돼요. 어떻게 생겼냐면요, 바닥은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색깔 한번 보세요. 되게 오로라 같은 느낌? 정말 이 코발트가 신비스럽고 되게 모던하고 현대적인 느낌. 그 다음에 이렇게 구멍은 이런 식으로 뚫렸어요. 뭐 이렇게 구멍 뚫린 개수는 다 달라요. 쟤는 3개 뚫렸어요, 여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내가 뚫고 싶은데 뚫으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네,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사이즈는 비슷비슷한데, 자, 뭐 길이는 한 35 정도 되고요. 뭐 높이는 6.5, 7cm 정도 돼요. 조금씩 조금씩 이제 손으로 만들다 보니까 딱 맞추지 않아 가지고 약간 뭐 길이라든지 높이는 같은데 이 길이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코발트로 아주 멋지게 나온 수반을 소개해 드렸고요. 가격은 얘도 5만원, 5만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4회차 6번 도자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도자기는 부엉이에요. 부엉이. 인테리어 용품으로도 사용을 하고 캔들로도 사용하는. 무슨 색깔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제가 좋아하는 코발트입니다. 이렇게 여기다 초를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자, 코발트고 그 다음에 그린, 이런 식으로. 아, 정말 얘는 옛날 물건처럼 고풍스럽네요. 여기다 초를 집어넣는 거예요.
유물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인테리어용품으로 사용하실 때는 어디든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놔두시면 되고, 티라이트로 사용하실 거면은 마트나 그런 데 가면 이렇게 티라이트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보다 조금 높은 거, 그건 한 켜놓으면은 하루에 2개 정도면 하루를 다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불을 켜셔가지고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사랑하는 가족하고 차 한잔 하실 때 이거를 꼭 밝혀주세요. 그러면 더 감성적으로 풍부해지실 거예요. 이렇게 보이세요, 불빛이? 네, 이렇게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럼 제가 크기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내 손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거의 다 비슷해요. 여기 보시면 귀에서 귀까지가 12 정도. 그러니까 얘가 가지고 있는 몸통의 폭은 한 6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바닥을 한번 재볼게요. 바닥은 이런 식으로 쟀을 때 6.5 정도. 그러니까는 제 주먹이 이 정도니까 제 주먹보다 한 2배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얘도 5만원, 얘도 5만원입니다. 같이 구입을 하셔도 되고 하나씩 구입을 하셔도 되는데 파랑색 주세요, 녹색 부엉이 주세요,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4회차 7번 도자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자기는 라디오 디자인을 한 스피커예요. 핸드폰으로 음악을 들으면 오래 들을 경우에는 굉장히 날카롭게 들리거든요. 그런데 저렇게 울림통이 있는 도자기에다 넣었을 경우에는 굉장히 이 음이 정화돼서 나와서 이렇게 울리는 느낌, 그래서 귀가 피곤하지 않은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또 코발트입니다. 제가 정말 코발트를 좋아하나 봐요. 이렇게 색깔 보세요. 정말 정말 예쁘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바닥은 이렇게, 여기 라디오 디자인 이렇게 여기는 핸드폰을 넣는 입구, 그리고 이 브라운은 이렇게 좀 다르죠, 디자인이. 여기 보면은 제가 핸드폰을 넣고 음악을 듣는 풍경의 라디오 모양 스피커라고 적어놨어요. 설명을. 오프라인에서 판매할 때 이제 손님들이 보라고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예쁜 꽃도 붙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세요. AM, FM이라고 되어 있어요. 제가 만들었지만 정말 섬세하게 잘 만들었네요. 아마 이런 디자인은 제가 만든 풍경 도자기 공방에서만 보실 수 있는데 또 유튜브로 나가면은 쫙 퍼지겠네요. <laughs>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안 쓰시는 핸드폰이나 쓰시는 핸드폰으로 이제 와이파이 이용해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놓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얘네들의 가격은 얘도 5만원이고 얘도 5만원입니다. 주문하실 때는 파랑색 라디오 스피커 주세요. 아니면은 브라운색 라디오 스피커 주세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개당 5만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 제가 안 쟀네요. 깜빡하고. 사이즈는 조금씩 다른데, 잠깐만요. 브라운을 한번 재볼게요. 34 정도 되고요. 폭은 7 정도 되고 다리 포함해서 높이는 8cm 정도 됩니다. 각각 하나씩 5만원, 5만원이니까 예쁜 걸로 잘 선택해 주세요. 네, 4회차 8번 도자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도자기는 사실은 접시예요. 제가 만들 땐 접시로 만들었는데 어떤 분들은 이걸 사가셔가지고 접시로도 쓰시면서 수반으로도 쓰시고 또 이제 주방 한켠에 놓고 잡다한 것들, 막 돌아다니는 것들을 이렇게 담아놓는 함으로도 쓰시더라고요. 얘는 저는 고래 접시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이게 보면은 이렇게 딱 고래 모양. 고래 모양이고 색은 얘 이름은 사실은 천목유인데 좀 짙은 브라운 색깔에다가 이렇게 변화를 주려고 이런 것들은 연출이에요. 연출. 보면은 뜨문뜨문 주름 잡힌 부분도 있어요. 이렇게 고래 모양으로 고래 한 마리, 새끼 고래 한 마리 같은 느낌. 다리는 이렇게 튼실한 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제 도장 있죠? 이런 식으로 꼬리 부분. 색깔, 안에 색깔. 그래서 손님 오셨을 때 찜을 놓으셔도 되고, 보통 때는 수반으로 쓰셔도 되고, 어떤 용도로 쓰시든지 근사하고 멋지게 품위 있게 쓰실 수 있는 고래 모양의 접시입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높이부터 재볼게요. 높이는 한 10 정도 되고요.
아이고, 이거 자가 모자라네. 이거 40, 한 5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길이는 꼬리까지. 잘 보이시는지 꼬리까지 한 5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제가 40까지 잘랐으니까 그 다음에 이쪽 폭은 17 정도 되네요. 그래서 가격은 고래 접시의 가격은 70,000원입니다. 4회차 9번 도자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얘 이름은 힐링맨이에요. 제가 지은 이름인데 기분이 좋아져서 힐링맨이라는 이름을 지어줬어요. 얘 용도는 물론 얘도 인테리어 용품으로 이렇게 쓰셔도 되고, 이렇게 명함꽂이라든지 아니면 분위기 잡고 싶을 때 이렇게 티라이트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핸드폰을 보실 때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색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색. 바닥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 모습 이렇게 정말 예쁘죠. 이렇게 하얀 아이보리색 바탕에 점박이 있는 것들이 굉장히 고급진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그다음에 검은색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도 이렇게 이 머리카락 보세요. 제가 만들었지만 정말 엣지 있게 만들었어요. 재미있는 힐링맨. 제 작품 중에 하나예요. 어디 가서 아마 못 보실 거예요. 저만 만드는 거니까. 이렇게. 자, 사이즈는 뭐 이렇게 자로 재는 것보다는 제가 그냥 이렇게 종이컵 하나를 놓고 비교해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비교가 되시나? 그리고 뭐 명함도 놓고 티라이트도 놓고 핸드폰도 거치대로 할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짐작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 가격은 개당 15,000원씩이에요. 그래서 얘는 세트 판매에 들어갑니다. 세트 판매로 해가지고 45,000원이에요. 이거는 제가 택배비는 제가 부담해 드릴게요. 네, 많이 힐링맨 많이 귀여워해 주세요. 네, 4회차 10번 도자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자기는 십자가예요. 뭐 십자가니까 당연히 종교적인 의미를 가지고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저기 보면 고리 보이시죠? 고리는 벽에 걸게끔 이제 제가 만든 거고, 또 푸른색은 유리예요. 사실은 유리를 녹인 겁니다. 도자기 위에다가. 그리고 그 뾰족뾰족한 것들은 그 예수님의 가시관을 제가 이제 형상화해서 만들어 본 거예요. 제가 한번 뒤에 모습 잠깐 보여드릴게요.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도 이렇게 생겼어요. 자, 제가 코발트를 정말 좋아하긴 하나 봐요. 어디든 코발트가 있네요. 지금 보여드리는 것도 코발트색이고, 저 꽃 좀 보세요. 꽃은 아주 많은 사랑을 표현한 것들을 제가 꽃으로 표현을 한번 해본 겁니다. 사랑을 꽃으로. 그래서 옆에 있는 큰 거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가로 사이즈는 얘는 한 14 정도 되고요. 세로 사이즈는 22 정도 되네요. 얘는 가로 사이즈는 12 정도 되고, 세로 사이즈는 한 18 정도 되네요. 그래서 가격은 얘는 큰 거는 35,000원, 작은 거는 25,000원. 그래가지고 두 개를 묶어서 60,000원에 가격은 60,000원입니다.